시보리 원단을 준비했습니다. 이쪽이 늘어나는 쪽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반을 접으시면은 20cm고요. 15에서 20, 폭은 15에서 20을 하는데 이건 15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원단을 다시 펴주세요. 자, 이쪽이 겉면입니다. 겉이 위로 오도록 해서 반을 접어주세요. 그리고 접은 상태에서 연결을 하겠습니다. 실은 세 가닥으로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네 가닥으로 하면 너무 두꺼워져서 세 가닥으로 합니다. 당기지 마시고 이 손으로 밀어주세요. 여기 살짝 밀어주시고 살짝 당겨주세요. 뒤하고 겹쳐지는지 확인하시고 이렇게 확인하시고 확인하시고 여기가 살짝 날아갈 정도로만 해주세요. 저는 여기서 이만큼 하고, 자, 뒤집을 공간을 다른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 아까하고 다른 방법으로 여기서 뒤집을 공간을, 자, 연결하고 여긴 뒤집어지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이거 넣어주는데, 자, 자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뒤집으시면 안 돼요. 자, 안으로 들어갑니다. 안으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안으로 넣어주시고 여기서 이제 좀 당겨주세요. 이렇게 없이 당겨주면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맨 처음에 제가 한 거 핑크색으로 한 거는 어떻게 되었냐면 여기서 바로 이 선과 선이 만나도록 연결을 했습니다. 선과 선이 만나도록 일자로 편편한 밴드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한번 반 바퀴 돌리겠습니다. 그러면 이 여기 위에 매듭이 위에 있고 매듭이 밑으로 가게 되죠. 그럼 반 바퀴 돌리는 겁니다. 반 바퀴 돌려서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자, 뒤집는 구멍을 미리 만들어 놨기 때문에 전체 연결을 다 해보겠습니다. 자, 두 겹을 포개서 자, 연결해 주세요. 자, 안과 겉 이렇게 두 겹입니다. 이것도 살짝 날아갈 정도로 해주세요. 그래야 연결이 됩니다. 자, 살짝 날려주세요. 그렇지 않으면